안녕하세요. 박재경의 차트연구소의 다니엘 트레이더입니다. 이번 영상은 초급자도 쉽게 할 수 있는 매매 기법에 대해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볼린저 밴드 매매 기법인데요. 볼린저 밴드 매매법은 상단, 하단, 중심선이 있으며 중심선은 이십 일 이평선으로 대신합니다. 주가의 대부분인 구십오 퍼센트는 항상 볼린저 밴드 속에 위치하고 있으며 롱은 볼린저 밴드 하단의 위치 혹은 하단을 하향 돌파 후 돌아올 때, 숏은 볼린저 밴드 상단의 위치 혹은 상단을 상향 돌파 후 돌아올 때 매매하시면 되고, 볼린저 밴드 특성상 주가는 밴드 속으로 들어가려는 성질을 이용한 매매법으로 주가는 볼린저 밴드에 위치한다는 명제로 주가의 흐름을 예측합니다. 두 번째로 육십 일 이동평균선 매매법인데요. 육십 일 이동평균선 매매법은 이평선 매매법의 간략 버전으로 초심자가 직관적으로 가장 쉽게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전략적인 매매법입니다. 롱은 캔들이 육십 일 이평선 위로 올라갈 때 골든크로스 구간과 겹치는 구간, 숏은 캔들이 육십 일 이평선 아래로 갈 때 데드크로스 구간과 겹치는 구간으로 육십 일 이평선 매매의 가장 큰 특징은 직관적이라는 것입니다. 지표를 파악하며 판단해야 하는 과정 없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죠. 세 번째로 골든크로스 매매법인데요. 골든크로스 매매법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뚫는 타이밍을 말하며 최적의 매수 타이밍으로 보는 매매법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뚫는 골든크로스 타이밍에 이십 일 이평선 위로 양봉이 뜨면서 상승 추세 시 좀 더 강한 매매 타이밍으로, 쉽게 말하면 양봉에서 이십 일 이평선이 육십 이평선을 뚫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데드크로스 매매법인데요. 데드크로스 매매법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아래로 뚫고 내려가려는 차트를 뜻하며 이는 강한 하락 추세 전환으로 해석합니다. 숏 진입 타이밍으로서 데드크로스가 나오는 걸 보고 진입하는 게 더욱 좋은 타점이며 실제 데드크로스 그림에서 지지하며 크로스가 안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오히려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경향이 강하니 정확하고 강한 데드크로스가 형성이 되었을 때 진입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알에스아이 매매법인데요. 알에스아이란 상대 강도 지수로서 다양한 보조 지표를 활용한 매매법 중 이동평균선 매매와 함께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기 용이하고 확률 높은 매매법입니다. 롱은 과매도 구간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 매도세가 고점에 달했기 때문에 적합하고, 숏은 과매수 구간 알에스아이 칠십 이상으로 매수세가 고점에 달했기 때문에 적합하죠.
알에스아이 매매법을 적용할 때 오십 선은 지지와 저항을 역할을 하며 아주 강하게 상향 돌파 혹은 하향 돌파하는 시점만 참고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초급자 매매 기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용 한 번씩 읽어보시고 선물 투자를 시작하기에 앞서 한번 이런 투자구나 라는 걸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나갔던 실제 단타 현물 공유 종목입니다. 몇 시간도 안 돼서 빠르게 수익들 챙겨가셨죠? 단타로 수익을 빠르고 쉽게 챙겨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삼사오삼 육사팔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쓸어 담을 수 있는 코인 추천해드리고 소액 투자로도 쏠쏠한 용돈벌이, 돈을 끌어모을 수 있는 꼭 필요한 팁과 노하우, 정보, 에이아이 지표 등 제공해드립니다. 이상으로 박재경의 차트연구소 다니엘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